오랜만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 혹시 중간에 안 들리시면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제 인생 영화가 있는데요. About Time이라고 하시는 영화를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영화 속의 주인공은 남들이 갖지 않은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어두운 데 가서 눈을 감고 손을 깍 쥐면은 자기가 원하는 시간, 장소에 갈 수 있는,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이나 자신을 위해서 과거로 돌아가 자신이 후회하고 해보지 못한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가 인생에서 살아가면서 바꾸지 못한, 그렇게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바꾸지 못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과거로 돌아가서 몇 번이나 과거로 돌아갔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의 그 사랑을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이 여동생이 교통사고가 났는데요. 이 교통사고가 크게 나서 병원에 누워 있는데 여동생이 교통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동생의 나쁜 그 남자친구를 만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과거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몇 번을 시도해서 여동생이 그 남자친구를 만나지 못하게 하고 이 여동생이 사고를 당하지 않게 합니다. 근데 다시 돌아오니까요, 자신이 낳은 아이의 성별이 바뀌어 있습니다. 자신이 여자아이를 낳았는데 현실로 돌아오니까 남자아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과거로 가서 여동생이 교통사고를 당하는 것을 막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낳았던 아이가 여자아이였고요. 몇 년 동안 아이를 사랑하고 키웠는데 어느 순간 남자아이로 바뀌니까 이 마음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동생이 교통사고를 당하는 것을 그대로 둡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오면 어떻게 할까요? 자신의 아이가 다시 여자아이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어느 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이 주인공이 매일같이 과거로 돌아가서 아버지를 만납니다. 매일같이 아버지와 함께 대화를 나누고 운동도 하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아내가 임신을 합니다. 이 임신을 한 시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다시는 아버지를 만날 수 없게 됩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이 아내가 아이를 갖는 그 순간 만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무리 큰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자신의 한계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처럼 살아가면서 한계를 느낍니다. 가난한 자는 가난한 환경 속에서 느끼는 한계가 있고요. 부유한 자는 부유한 가운데서 느끼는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병든 사람이나 건강한 사람도 동일하게 느끼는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가난한 자와 이 병든 사람이 느끼는 한계가 더 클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느끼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당연히 누리는 것이 있지만 그 당연함 속에서 각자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좌절하고 때로는 슬퍼하고 누군가가 그 한계를 마주치는 것을, 누군가는 그 한계를 마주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또 누군가는 그것을 넘어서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고 건강을 잃고 물질을 잃고 사람을 잃지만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뭐라고 하신다고요? 아름답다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제가 앞에 이 아름답다고 하시는 그 전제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셨다는 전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시는 공기나 우리를 따뜻하게 하는 태양이나 또 달과 별 등 무수한 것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까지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질서의 세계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을 오늘 전도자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3장 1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범사에 기한이 있다는 것은 살아가는 일반적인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또 천하만사의 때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루시는 시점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이 삶의 기한과 때를 따르는 이 두 시간의 공조 속에서 때로는 수수께끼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사의 기한은 우리가 일정하게 생각하고요. 또 어느 정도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천하 만사의 때는 대부분이 예측하기 불가능하고 대비하기 불가능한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절 이하에 보시면 무수한 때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때를 따라 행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름답다는 것은 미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조화롭고 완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일을 이루시는 것을 아름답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날 때가 있으면 뭐라고요? 죽을 때가 있고요. 심을 때가 있으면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시면 사람은 보통 생명에 잉태되는 것을 기뻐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음에 이르는 것을 두려워하고요. 때로는 우리가 죽음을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슬퍼하고 애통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때에 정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정해서 태어날 수 없고요. 우리가 정한 날짜에 죽을 수가 없습니다. 생명이 잉태되는 것이 갑자기 찾아오듯이 죽음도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말씀을 보시면 오늘 말씀은 살아가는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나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고 거두고 죽이고 살리는 일, 세우고 허는 일, 기쁨과 슬픔이 인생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가 때로는 이루고 이룬 것을 잃어버릴 때가 있는 것을 또 버리는 것을 늘 일상에서 일어난 일들을 기간과 때를 따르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렵고 힘든 일이나 때로 내가 욕심을 내거나 자원하지 않았음에도 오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이별조차 하나님의 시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다비다, 유니게, 미리암, 마리아 요전자 여러분 모두에게 눈앞에 있는 그러한 일들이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힘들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것을 가장 아름답게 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의 시간은 유한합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에게 일어난 일은 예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29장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허락하셔야만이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과 때가 제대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어떤 것이나 존재를 갈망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영적인 갈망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유한성을 인식하면서 영원한 존재와 목적을 추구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일시적인 쾌락이나 순간적인 성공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영혼을 사모하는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은 인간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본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자기 내면에 있는 영적인 공허함을 느끼고 또 이 공허함을 세상의 것들로 채우려고 하지만은 진정한 만족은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간이 물질적이고 일시적인 그런 세계에만 머물지 않고 영원한 삶과 그 너머에 있는 것을 추구하는 존재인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또한 인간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넘어서 더 큰 목적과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 이상, 즉 영원한 것을 우리가 늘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이 닥치고 고난이 올 때에 주저앉지 않고 일어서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무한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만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헌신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사모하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헌신의 첫 번째인 것입니다. 내가 나서서 어떤 계획이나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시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바로 우리 헌신의 출발인 것입니다. 우리는 유한한 시간 속에서 예측 가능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따라 모이고 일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에 분명 다툼이 생기고요. 때로는 계획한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시간과 때에 있다는 사실을 믿고 인내를 키우는 여러분들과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인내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한계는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게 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전도서는 이런 한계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도록 우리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선하시고 그분이 완전하다고 믿음을 갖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전도서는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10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뭐라고요? 하나님이 인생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는 것을 보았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애쓰고 계획할지라도 그것을 이룰 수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시종일관 알 수 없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무엇을 하려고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삶의 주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겸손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획할 수 있지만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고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노고를 주시고 사람이 애를 쓰게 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우리의 노력이나 고생이 헛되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에는 다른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요. 잠언 5장 18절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라고 말씀합니다. 몫이라는 말은 우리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인생의 전반부를 이야기하죠. 그 삶 속에서 평생 마시고 먹고 수고하는 중에서 즐거움을 보는 것이 가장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노고 가운데 애를 쓰며 하루를 살아가는 그 자체가 가장 선하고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수고가 무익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리는 가장 큰 복이자 하나님의 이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여전도 여러분과 오늘 함께 찬양한 모든 성도 여러분이 바로 오늘의 수고의 낙을 기쁨으로 누리고 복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하나님의 시간과 때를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한계를 느낀다면 하나님의 시간과 때를 기다리는 인내를 가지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삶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영혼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삶의 한계에 부딪힐 때 유한한 나를 인정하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도록 겸손하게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의지로 일을 이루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사실을 기억하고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 삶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매일의 삶에서 수고하고 누리는 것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는 여전도회와 성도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평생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몫을 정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때로 살아가면서 그 몫보다 더 많은 것을 욕심내고요, 때로는 그 몫에 보다 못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럴지라도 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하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특별히 헌신 예배를 드리는 여전도 여러분, 그리고 여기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서 지금 내가 가지 못했다고, 내 삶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다고 해서 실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인내를 가지도록 잠시 우리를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